크크 유튜브님들 이거 구라임 사실 개좀 리을이응 오늘 이거로 전설 달고.
렉사르. 그 상대는 말퓨리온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 사냥을 시작하지.
상대가 드루다. 아마 토큰 드루일 거고, 지금 대세가 토큰 드루니까 토큰 드루면 좀 팰 수 있을 텐데 시간이 얼마나 있느냐가 좀 다르네요. 1마나 플레이가 딱히 없어서 이 덱에. 허허, 이렇게 나오면 조금 불안하죠. 뭐야, 빅드루네. 고슴도치. 커여운 커슴도치. 오사?
모든 부엌이 화력 최대로!
오사면 간단하죠. 킁킁이 나오면 됨.
이리 와라.
Yes.
그냥 덩치 큰 새나 마찬가지지.
근데 본체 치고 싶긴 하다. 본체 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휘둘각이 안 나오니까. 천벌 천벌로 둘 다 정리되면 약간 슬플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. 그래도 상대방 하수인 죽으면서 나 먼저 깔 수 있으니까. 상대 손패 좀 잘 풀렸다. 과성장이랑 프리즈 다 있네요.
이리 와라.
근데 뭐 어쩌라고. 어쩔 건데. <laughs> 그때 뭐 어쩌라고.
참으로 하찮은 마법이.
오, 도발 하나 더 나오면?
우린
이러면 조금 불쾌하지. 이러면 조금 불쾌하죠. 일단 이번 턴에 차원의 추적자 영능이랑 테론을 다 쓸 수 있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런 턴은 안 되니까 그냥 1테론만 합시다. 1테론만. 아니다, 테론 하지 말까?
이러면 어떨까?
테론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다. 테론 하지 말죠. 이러면 빙덧에 쫄 수밖에 없어. 덫이 두 종류 걸렸으니까. 그러면 상대방이 공격을 어차피 못할 거고 그 다음 턴에 테론을 해도 돼. 그러면 이제 테론이랑 무리전술이랑 같이 쓸 수 있겠죠. 이번 턴에 같이 쓸 수는 없었지만 마나가 1 모자라서 다음 턴에는 같이 쓸 수 있어.
전 아주 진귀한 탈 것들만 취급하지요.
못 치죠.
본체 3뎀 들어가면 킬각이라는 거 약간 좀 끌리긴 한다. 일단은 테론은 할 거고 오염된 노움도 할 건데 나머지를 어떻게 마나를 쓰느냐. 그냥 영능하죠.
그래.
킬각이었다고요? 3, 4. 상대 체력 몇이었지? 8.
내가 시초.
아, 도발 뚫으면서 킬각이 되는구나. <laughs> 아. 근데 이 편이 더 재밌지 않나요? 이 편이 유튜브 각에는 더 좋음. 그러니까 이게 이긴 거임 사실.
우리 이 타락을 막아야 한다.
어떻게 할까? 나 테론 깨우고. 테론 깨우면 킁킁이 4사가 나온단 말이에요? 그죠? 그러면 테론 킁킁이 치고 본체 가면 킬각 나올 수도 있나? 활상 명령 11, 12, 13 킬각이네. 아, 근데 좀 재미없는 킬각이긴 한데 이번에도. <laughs>
굴복하라.
네, 또 놓치면 욕먹음. 아, 맞다. 53 킁킁이지 참. 33이 아니라. 아까도 킬각 이렇게 놓쳤나 보다 내가.
기다리지 않아.
구차한 변명이었고. <laughs> 아, 근데 이게 더 재밌잖아. 가끔 사람은 뻔뻔해져야 돼요. 아, 어제 대회에서 뭐 4 곱하기 4는 12도 나왔는데 뭐.
렉사르, 그 상대는 일리단.
렉사르. 그 상대는 1, 2란.
여기서 끝내주마.
방금은 그냥 상남자 플레이한 거 아니냐고요?
사냥을 시작하지.
상남자 플레이할 거면 먼저 치고 해야 되지 않나요? 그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. 상남자 플레이를 할 거면 먼저 치고 한다라는 상남자 플레이도 있는데요. 그냥 저건 그냥 서순임 서순.
감사합니다. 유.
왜 스트리머 모드 켰냐고요?
그냥 덩치 큰 새나 마찬가지지.
마음 놓고 상대방 비방하려고.
방금 손으로 가리고 몰래 딱 봤으면 됐는데 크크크.
<laughs>
아, 이걸 안 보네.
딱 봐도 방풀이거나 이런 사람들이 워낙 많아가지고.
스트리머 모드는 상대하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. 스트리머를 위해서 존재하는 겁니다. 딱 봐도 방풀인 사람들 있죠. 예를 들어서 폭덧 걸려있는데 선 알트루이스를 내고서 <laughs> 필드 정리를 한 다음에 본체를 친다든지, 필드가 전체 다 폭덧에 뒤지는 각인데 뭐 그렇다든지. 절대 방금 경기 이야기한 건 아니고요. 그런 경기가 나왔을 때 야 진짜 양심도 없다 라는 말을 했을 때 상대방 아이디가 나와있다? 좀 그렇잖아.
절 잡을 순 없을걸요.
와우 106레벨인데 어디 가야 빨리 키우나요? 일단 108, 109까지 가세요. 왜냐면 그때 돼야지만 군단 지역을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군단 지역을 빨리 가야 돼요. 그래야지만 이제 군단 침공이란 걸 할 수 있는데, 군단 침공이 또 뭐냐면, 일단 이거 생각 좀 하고요. 군단 침공이 뭐냐면 이제 레벨업을 좀 빨리 해줄 수 있게 도와주는 군단 당시 시스템이었는데, 그거 가가지고 하시면 좀 꿀 빨 수 있습니다. 아, 생각해보니까 106이면 이미 군단이네. 그럼 지금 가세요. 지금 가시면 됩니다. 돌냥 좋냐고요? 좋다기보다는 약간 좀 재밌어요.
온통 약벌들 뿐이구나.
카드 간의 시너지 나는 게 좀 재밌어.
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.
오, 무리전술. 무리전술 때문에 얘 정리 안 하고 싶어졌네. 그냥 본체 쳐. 머법관님 비밀 좋고 판도각이라고 하셔서 카드 다 만들었는데 이거 언제 뜨나요? 나는 카평할 때마다 제발 좀 만들지 말라 그랬는데 만드는 저희가 뭡니까 여러분들? 제가 한 달은 기다리라고 거의 뭐 항상 말씀드린데도 불구하고서 항상 미리 만든 이유가 뭐죠?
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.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. 당신과 함께하겠습니다.
안 잡은 판단 때문에 졌다고요? 누가 졌다 그러죠?
<laughs> 누가 졌다 그래? 근데 방금 판처럼 그냥 흑마가 힐을 30heal 정도 하는 것만 아니면 원래 유리해.
내 것이다.
<laughs> 힐을 30heal 정도 하는 게 좀 메스꺼워서 그렇지.
사냥을 시작하지.
명사수 뺄걸. 힐 넣는 덱인데 그 정도는 인정 아니냐고요? 힐 넣는 덱인데 황천숨결, 모아그 황천숨결, 서약, 서약, 도발, 도발, 갈라크론드가 나오는 건 좀 선 넘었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? <laughs> 아, 넣은 덱은 넣은 덱인데 30heal을 한 건 좀. 이번 흑마법사는 좀 다르길 생각해봅시다. 이번 흑마는 좀 다르길 바래보죠. 위니 흑마. 다음 턴에 명사수 영능으로 끊으면서 가고 그 다음 턴에 차원 추적자 영능하고 이런 식으로 가야겠네.
바위가 열을 느끼.
네페르 세트 쓰는 덱이네.
그냥 덩치 큰 새가 맡은 거지.
좀 요즘에 세련된 위니 흑마는 막 방패병 같은 거 쓰고 뿌럼니 멧돼지 같은 거 쓰거든요.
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.
그런 덱은 아니네요. 지금 저런 자해흑마를 안 쓰는 이유가 되게 손이 많이 꼬여요. 근데 진짜 잘 풀렸다. <laughs> 손이 많이 꼬여요. 왜 많이 꼬이냐면 자해 컨셉도 지들끼리 같이 나와야 되고 버리기 컨셉도 지들끼리 같이 나와야 되는데 다 같이 나오셨네요. 저러면 해야지. 저러면 하는 거 인정이지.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짜냐면 약간 대세는 1마나 하수인이랑 0마나 하수인 같은 거 막 잔뜩잔뜩 넣어가지고 막 고철 임프 잡아가지고 버프하면서 그리고 그 융단으로 버프하면서 그런 게 요즘엔 좀 대세임. 그게 손패가 좀 덜 말리거든요.
너무 많고
본체 칠 수 있으면 본체 칠라 그런 건가? 일단 공짜 영능 먼저 보지. 불편한데 공짜 영능 안 보는 거. 공짜 영능 좀 봐주세요. 킬각 좀 보게. 아, 융단도 써?
복수의 불꽃이 타올라요.
다 쓰시네. 이 모든 컨셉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잘 나온단 말이야? 손패가? 이렇게 욕심 부려서 짰는데 이렇게 잘 나온다고?
시간이 별로 없어.
좀 많이 서운한데 이거. 굴단의 손 또 있나? 다행히도 데모 버렸네요. 굴단의 손 또 있었으면 진짜 서운할 뻔.
이리 와라.
상대방이 이제 이거 두 개 죽이면서 데모 두 장에 막 굴단의 손 두 장에 막 지랄할 거거든요. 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다. 이거 6딜 살상 6딜로 끝내야 돼. 상대방이 나 어차피 못 죽인다 생각하고 못 죽여요. 위니 흑마가 추가 데미지가 부실해. 못 죽인다 생각하고 그냥 이거 6댐 이거 6댐으로 끝내야 돼.
넌 그냥 짐일 뿐.
근데 약간 걱정되는 거는 왜 서약도 있을 거 아니야 상대방. 저만 그렇게 생각하네요. 왜 서약도 있을 거 아니야. 다이소 흑마법사 같이 보이거든요. <laughs> 본인이 원하는 모든 카드를 다 넣은 것 같은데 왠지 막 서약도 있을 것 같은 느낌.
넌 그냥 짐일 뿐.
그리굽니다. 이일놈.
엄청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. 서약 없는 덱인가? 제발 없는 덱이라고 해주세요. 제발. 없는 덱이다. 아이 개꿀. 아 진짜 오랜만에 너무 재밌게 이겼다. 아 이거지. 자, 덱 총평하겠습니다. 유튜브에는 이긴 경기만 올라왔죠? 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의 운이 오늘의 운세를 점쳐보고 싶다면 추천드립니다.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요. 일단 너무 초기 버전이라서 많은 덱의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지금 버전은 좀 많이 구리네. 유튜브 각을 뽑기 위해서 많이 동분서주 했습니다만은 막 테론에다가 뭐 이것저것 장난치면서 그런 경기는 이미 안 나와요. 이 덱이 처음 나왔을 때 했었어야 되는데 뽑아낼래야 뽑아낼 수가 없네요. 요즘 메타가 어느 정도 이제 굳혀져가지고 ladder에도 이제 좋은 덱들이 많다 보니까 유튜브 분들 갑자기 막 재밌게 방송 보다가 뭐야 재밌게 재밌게 영상 보다가 갑자기 왜 하지 말라는 거야 이러실 수 있는데, 이거는 제가 나중에 AS 특집 생각 중이거든요. 지금 위니 흑마도 1위 위니 흑마가 있어가지고 막 위니 흑마라든지 이런 거 AS 특집을 제가 하려 그러는데
크크크 유튜브님들 이거 구라임 사실 개좀 에이리음 오늘 이거로 전설 달고.
리을 이걸로 전설 달 수 있음. 그래서 제가 나중에 약간 좀 그 메타가 흐르면서 카드들이 좀 바뀌거나 메타가 바뀐 것들 AS 특집 할 생각이 있는데 이 덱은 AS 특집에다 넣어놔야겠어요. 썸네일이랑 제목은 어그로 끌어놓게 넣어놔야겠다. 지금 meta 1tier? 약간 이런 식으로. 여하튼 뭐 돌진 양꾼 해봤습니다.